안녕하십니까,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대한전선이 오늘도 크게 빠지지 않고 이렇게 양봉으로 지금 마무리를 해줬는데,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무조건 매도하시지 마시고 조금 더 저는 가져가라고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월봉상에서 보시면은, 자, 얘가 이제 바닥권에서부터 우상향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식은요, 가장 중요한 게 무조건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오는 주식, 그리고 바닥권에서부터 움직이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대한전선이라는 이 회사를 계속적으로 갖고 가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도 이번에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하고 많은 얘기를 제가 나누다 보니까 꽤 오랫동안 들고 계셨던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제일 길게 보신 분들은 21년도에 사셔가지고 지금도 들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저는 이제 우리 주주분들께서 좀 여기서 저는 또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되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부분이 조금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여기 이제 구간은요, 정배열로 상승을 했던 구간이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네모치는 구간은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바뀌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변화의 시기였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구간은 뭐냐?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또 변화의 시기예요. 근데 좋게 말하면은 여기가 좋은 거, 그 다음에 여기가 나쁜 거, 그 다음에 다시 좋은 걸로 바뀌는 구간인데, 이게 오랫동안 좀 갖고 계시다 보니까 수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강하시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평단가가 뭐 2만원, 3만원대이신 분들은 당연히 매도하실 생각이 없으신데, 제가 여기 주가를 잠시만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작년에 특히 매수하셨던 분들이 정말 수익 실현 욕구가 엄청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한테도 계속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근데 저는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사실 확신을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언젠간 떨어지겠죠. 근데 지금 당장은 떨어질 수가 없는 게, 자, 이제 이거 설명을 드릴게요. 이걸 내용을 좀 들으시고 공감을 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작년에 사람들이 이제 많이 샀던 곳이 어디냐면은, 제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선을 제가 다시 한번 그어드릴게요. 지금 여기 22년도가 제일 거래량이 많이 터졌거든요. 맞죠? 그러면 이때 당시에 제가 가격대를 잡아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자, 됐죠? 그러면 이번에 거래량이 터진 게 8천만 주 이상이에요. 이때도 8천만 주 이상이죠. 그러면 지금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매물대가 두껍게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여기 위로 간 적은 없죠. 근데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최소한 여기는 저도 지금 당장 간다 안 간다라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런데 수급이 지금 8천만 주 이상 들어왔다라는 건요, 여기에 갖고 계시던 물량들이 지금 많이 나왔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한전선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최소한 여기에 핑크색 하단까지는 저는 한 번은 더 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구간인 거고, 지금이 수급이 늘어나고 있는 구간이에요. 물론 지난주에 유상증자라는 이슈와 그리고 전선 자체의 구리값 인상의 얘기가 나오면서 조금 약간 테마적으로 이슈적으로 좀 문제가 발생을 했던 건 맞습니다. 문제는 죄송합니다. 이슈가 발생했던 건 사실이에요. 문제라고 하면 꼭 부정적인 것 같으니까. 그런데 이런 이슈적인 부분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렇게 수급이 터졌으면 결국은 세력들도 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었다라는 거고, 막말로 여기 구간에서 세력들의 물량이 다 튀어나왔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저는 대한전선이 추가적으로 이런 양봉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음봉을 만들면서 저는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 거죠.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세요? 자, SK이터닉스라는 주식을 보시면요, 얘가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는 과정에서 세력들의 물량을 나오니까 얘가 보세요. 주가를 딱 급등할 때 수급이 터진 게 아니라 더 계속 오를 때 고가권에서 횡보하면서도 계속 수급이 터지죠. 그러다가 결국 오늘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대한전선도 저는 마찬가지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얘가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추가적으로 저는 급등이 나오든지 아니면 횡보의 구간을 한 번은 만들어 놓고 주가가 조정을 받을 확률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구간인 거예요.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시죠? 그래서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한테 최소한 저는 한 16,000원까지는 한번 지켜보셨다가 한번 매매를 이때 마무리를 하시는 게 어떨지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애석하게도 꽤 오랫동안 이제 뭐 21년도에 매수하셨던 분들께서 이제 원하시는 25,000원과 40,000원 구간에서는 사실 여기까지 가기는 좀 힘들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까지 구간에서 좀 매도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오히려 이런 구간, 이렇게 낮은 구간에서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저는 탈출할 수 있는데 좀 더 용이한 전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 주주분들께서 좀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60분 봉으로 가가지고도 흐름을 한번 살펴드릴게요. 자, 지금 보면은 계속 고가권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죠. 통상적으로 급등주는요, 횡보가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횡보가 나오는 주가는 뭔가가 세력들이 계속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결국은 이 어제, 그러니까 즉 지난주 금요일 날 들어왔던 수급이 저는 세력의 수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구간이고, 그 밑바탕에는 바닥 이런 식으로 횡보를 만들고 있었다. 그래서 저는 추가적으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최소한 이번 주까지는 대한전선이라는 회사를 종목을 이제 끌고 가시는 게 어떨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려도 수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엄청나게 강하신 분들께는 제가 말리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저는 정말 이거 좀 떨어지기 전에 이제 급등할 확률이 전 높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적더라도 최소한 그래도 10%, 15% 이상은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우리 주주분들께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이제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이제 문자로 종목 코멘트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현재도 211분이 계시고요. 오늘도 오전 09시 55분에 제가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네요. 저는 여기도 보이시죠? 매도하시는 것까지 제가 말릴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저도 제 진심이 좀 전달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계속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워낙 정말 강성 주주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정말 이게 되게 옛날에 좋았던 회사라 가지고 더욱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우상향을 제가 준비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시간만 지나고 보면은 지금 가격에서 매도 안 하신 거 저는 정말 잘했다 이 생각이 드실 정도로 좋은 회사고 이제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010-6815-6446으로 대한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 계속적으로 좀 끌고 갈 거고요. 결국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한테 제가 두 부류로 나눠가지고 저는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한 분류는요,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좀 중장기 관점으로 끌고 가려고 하시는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제가 별도로 대응을 도와드릴 거니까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추가적으로 연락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실 건지 중장기적으로 접근을 하실 건지 그 부분은 우리 주주분들께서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가 더 정답이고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좀 마음 편하시게 홀딩하시는 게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주주분들께서는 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은 결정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는 제가 틈틈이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계속 챙겨드리고 있었는데 이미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종목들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 구간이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계속 추가 매수하라고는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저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바닥권에서부터 움직임이 나오는 이제 세력의 매집이 끝난 종목을 제가 선정을 했고요. 한 달에 5개에서 10개 정도는 제가 계속 종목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도 제가 종목을 드리기 위해서는 타점이라고 저한테 꼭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추가적인 종목이 나올 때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챙겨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종목을 드릴 때도요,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다 가격대를 지정을 해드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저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기존에 문자 보내셨던 분들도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다시 보내셔야 됩니다. 제가 그래야지 계속 추가적으로 종목을 챙겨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요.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